물론 기꺼이. 그럼 출발할까? 다들 내 루트에 따라 행동해줘.
この戦いは
누가 전장에서 깃발을 무기로 쓰냐고!
ここまでです。
일해보자고!
皆さんの考えは後ほど聞かせても。
속전속결!
안심하고 등 뒤를 맡겨줘.
치료 준비 부탁드릴게요.
ここまでです。
비키라고? 웃기지 마. 표를 안 사면 여긴 못 지나간다고.
문제 없어. 이제 알겠지?
血と骨、塵となれ。
ここまでです。皆さん、ここから落ちてしまわないよう気をつけてください。
제 방 신념을 관철하기 위해서라면 귀신이라도 되어주마!
Mission accomplished.
이 도시를 지키기 위해서라면 설령 쓰러진다 할지라도 우리는 단결해서 계속 싸울 거야.